여러분 안녕하세요, 배룡입니다. 오늘은 길드 연합군의 첫 번째 영웅 신규 캐릭터 하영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롭게 업데이트된 에피소드에서 오랜만에 혁명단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루디가 부재 중인 아스 대륙을 지키느라 굉장히 바빠 보이네요. 부대장인 키릴마저 버거워할 만큼 어려운 상황입니다. 아라곤의 말에 따르면 이들을 도와줄 길드 연합군이 존재하며 그들의 핵심은 펜타곤이라고 하는데요. 펜타곤은 오각형을 의미하죠. 아라곤이 말하는 아스 대륙에서 가장 강한 다섯 길드라는 이들이 바로 펜타곤일 것으로 추정됩니다. 서로 이해관계가 복잡한데도 불구하고 대륙을 지키기 위해 길드 연합군으로서 힘을 모은 듯하네요. 신규 영웅 하영은 바로 이 길드 연합군의 선봉대입니다. 동양풍의 옷차림에서도 느껴지듯 하영은 아이사 대륙 출신의 영웅인데요. 파괴의 전쟁 이전 시절부터 대대로 황제를 모시던 가문의 후계자였죠. 하영이 들고 있는 이 등불은 영혼을 담는 가보인 반혼등이라고 하네요. 그러나 무녀 체질은 아니었던 걸까요? 하영은 폐쇄적인 가문의 답답함을 느끼고 유랑극단에 들어갑니다. 생각보다 당찬 아가씨인 것 같죠? 그러나 대륙을 여행하던 중 파괴의 저주가 세상에 퍼지기 시작하고 조상들의 혼이 하영에게 다가올 혼란을 이야기해줍니다. 하영은 이를 예견받고 가문을 지키기 위해 돌아가죠. 가문을 보호하기 위해 몬스터들과 싸우고 있던 바로 그때 길드의 도움을 받게 됩니다. 이후 과거에 자신이 겪었던 파괴의 전쟁을 떠올리며 반복될 비극을 막기 위해 길드에 가입하게 되죠. 하영의 등불은 혼을 담는 능력을 지녔다고 말씀드렸죠. 하영은 반혼등에서 나타난 혼들의 도움으로 파괴의 힘을 받아들입니다. 세계의 혼란을 끝내고 평화를 되찾기 위해 길드 연합군의 선봉대에 참가하게 되는데요. 무려 선봉대에 설 정도라면 하영의 실력이 굉장하다는 이야기겠죠. 왕국군을 돕기 위해 결성된 길드 연합군인 만큼 관계도에서는 혁명단과 대화를 주고받고 있습니다. 엘리시아는 하영에게 당신을 믿겠습니다. 하영은 엘리시아에게 신뢰를 저버리지 않겠어요 라고 하고 있는데요. 이 조합 좋은데요? 훈훈하네요. 두 분의 전우애를 적극 응원합니다. 반대로 라이언에게는 어째 좀 불안해 라며 영 못 믿었다는 반응인데요. 라이언이 겉보기엔 행동파에 능글능글 맞아 보여도 실력만큼은 상당한데 말이죠. 아니면 라이언이 아닌 봉인된 마검에 대한 불안감일까요? 라이언 또한 응? 내가 왜? 라며 전혀 이유를 모르겠다는 반응입니다. 다른 세력들에 비해 비교적 규모가 작아 보였던 혁명단에게도 든든한 아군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점점 더 확장되는 관계도의 배룡도 두근두근합니다. 그럼 다음 주엔 또 다른 스토리를 만나요. 여러분 좋아요와 공유는 감사합니다. 안녕.